최근 MBC 인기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의 진해성이 고정 멤버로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김광규가 프로그램을 떠나고 그의 후임으로 진해성이 등장한다는 뉴스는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광규는 오랜 시간 동안 나 혼자 산다에서 특유의 유머와 따뜻한 성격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왔기에 그의 갑작스러운 하차 소식과 함께 진해성이 그 자리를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져만 갔습니다. 김광규의 하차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이 그의 건강 상태를 우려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프로그램 내에서 항상 밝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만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멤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의 하차 이유가 밝혀지면서 모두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김광규가 최근 맹장염으로 인해 수술을 받았고 회복하는 데 약 2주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안타까운 소식이었지만 동시에 그의 건강을 걱정하며 빠른 회복을 바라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이 소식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도 김광규의 빈자리를 임시로 메워줄 새로운 멤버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에 김광규는 자신의 후임으로 진해성을 적극 추천했습니다. 이 소식은 제작진과 동료 멤버인 박나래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박나래는 김광규 선배님이 유일하게 신뢰하는 사람은 진해성이라며 눈물을 흘리며 그의 빈자리를 메워줄 사람으로 추천한 이유를 밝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진해성과 김광규의 친밀한 관계는 여러 방송을 통해 이미 잘 알려져 있었기에 이번 결정 역시 두 사람의 깊은 우정에 기반한 선택임을 시청자들은 이해하고 응원했습니다. 진해성의 합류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최근 컴백과 새 앨범 발매, 그리고 전국 콘서트 준비로 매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그가 나 혼자 산다의 고정 멤버로 출연하게 된다는 것은 그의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의아함과 기대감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루 최대 18시간까지 일하는 진해성의 스케줄 속에서 예능 고정 출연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매니저는 진해성이 MBC의 요청에 따라 고정 멤버로 출연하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진해성이 이토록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나 혼자 산다의 출연을 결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김광규에 대한 깊은 존경심과 우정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김광규가 직접 자신을 추천했다는 소식을 듣고 친한 선배를 돕기 위해 주저없이 출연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김광규가 건강을 회복하는 동안 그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을 당연한 일이라고 말한 그는 자신의 결정을 매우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진해성의 합류는 프로그램 내에서의 새로운 케미스트리를 예고했습니다. 특히 박나래와의 호흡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예능계에서 오랜 시간 중심을 잡아온 박나래와 새로운 멤버인 진해성 사이에 어떤 케미가 형성될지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나래는 김광규가 떠난 후에도 그를 기억하며 진해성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녀는 김광규 선배님의 빈자리를 진해성이 잘 채워줄 것이라며 그의 합류를 진심으로 환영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진해성의 팬들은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의 고정 출연 소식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더불어 김광규와의 우정을 바탕으로 한 그의 출연 결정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에 대한 칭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진해성은 그 바쁜 일정 속에서도 나 혼자 산다의 고정 멤버로 합류하는 것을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악, 콘서트, 예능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예능계에서 그의 활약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진해성의 합류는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만 머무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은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예능에서 출연 요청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번 출연을 통해 그는 자신만의 매력을 더 널리 알리고 대중들과의 소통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평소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해온 그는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진솔한 모습과 따뜻한 성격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예능 출연과 함께 음악 활동에서도 활발한 모습을 보이는 그는 컴백을 준비하며 새 앨범 발매와 전국 콘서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러한 소식에 크게 기뻐하며 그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예능인으로서의 활약을 넘어 솔로 가수로서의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미 그의 음악적 재능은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았으며 앞으로 그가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팬들은 그가 예능과 음악을 넘나들며 더욱 큰 성과를 이루기를 바라며 그의 모든 활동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나 혼자 산다 고정 멤버로의 합류는 예능계는 물론 그의 팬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광규의 빈자리를 메우며 예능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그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그의 따뜻한 성격과 유머 감각이 프로그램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 소식은 프로그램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팬들과 대중 모두가 그의 새로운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앞으로 나 혼자 산다에서 자신의 진솔한 일상과 인간적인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는 자신의 활동을 통해 시청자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따뜻한 에너지를 전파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로써 진해성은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의 합류로 프로그램은 새로운 에피소드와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 나갈 것이고 그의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